올해 팔월 전 세계 서른네 개 항로를 대상으로 조사한 글로벌 컨테이너 선사들의 정시 운항률은 전월 대비 일 점 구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삼십삼 점 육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덴마크 해운조사기관 시인텔리전스에 따르면 이천십일 년 통계 작성 이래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팔월엔 코로나 재확산에 따른 인력 부족으로 북미와 유럽 등 항만 인근에 대기 중인 컨테이너선이 크게 늘면서 물류 병목 현상이 극심해졌습니다. 선박 지연 도착도 사 개월 연속 악화되며 팔월 평균 지연 도착 시간은 역대 최대인 칠 점 육 일로 전월 대비 영 점 육 일 늘었습니다. 고려해운과 양밍해운, 오션네트워크 익스프레스, 에스아이티씨가 손을 잡고 동북아와 동남아 간 항로 확대에 나섰습니다. 새 노선은 케이씨엑스 서비스로 네 선사는 이천오백에서 이천팔백 티이유급 컨테이너선을 각각 한 척씩 투입합니다. 기항지는 부산, 상하이, 샤먼, 싱가포르, 포트클랑, 파시르구당, 램차방, 서커우, 부산 순이며 총 이십팔 일이 소요됩니다. 이 서비스는 오는 십일월 이일 시작될 예정입니다. 코스코그룹 컨테이너선 사업부문인 코스코 shipping홀딩스는 삼 분기에 오조 육천억 원에 이르는 순이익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열 배 급증한 수치입니다. 일월부터 구월까지 누적 순이익은 한화로 약 십이조 오천백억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코스코는 세계 주요국의 경제 회복과 수요 증가, 코로나 확산에 따른 글로벌 공급망 혼란과 컨테이너 부족, 운송 지연 등으로 운임이 급등했다고 실적 성장 배경을 밝혔습니다. 현대중공업그룹의 오너 삼 세 경영시대가 본격화됐습니다. 이날 인사에서는 한국조선해양 가삼현 사장, 현대중공업 한영석 사장, 현대오일뱅크 강달호 사장, 현대두산인프라코어 손동현 사장 등 네 명을 부회장으로 승진 발령했으며 정기선 사장은 현대중공업지주와 한국조선해양 대표이사에 내정됐습니다. 현대중공업그룹 측은 내년 사업계획을 조기에 확정하고 각사별 경영 역량을 집중해 변화하는 경영 환경에 적극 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